지구 안에 유한한 자원들을 아껴 쓰며 절합니다. 물건을 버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며 절합니다. 물티슈와 화장지 대신 손수건을 사용하며 절합니다. 외출할 때 텀블러나 개인 컵을 지참하며 절합니다. 제철 과일, 우리 땅의 야채와 곡식을 선호하며 절합니다. 지금 이 순간 멈추고 돌아본 108번의 기도로 저희들의 생각과 습관이 바뀌고 모든 생명이 다 함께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.